대전 촌놈인데
<laughs> 대전 촌놈 있는데 뭐야 얼굴. <laughs> 네, 여기는 올리브 그린이라는 레스토랑에 우리 또 우리 오라버니들이 좀 많은데 둘째 오라버니께서 축하한다고 밥을 사주신다고 해서 예약을 하셨을 것 같기도 하고. 남자 한 분 계신 분이 계세요? 어, 예약을 하셨을 것 같은데 잠깐만요.
이름을 대봐.
김희원님. 네. 네, 좋아요. 여기 와인도 많고 이쪽은 여기 이렇게 벽난로도 있고 예쁘지? 안에 저기 벽난로 되게 예쁘지? 아, 네?
어요. 스파게티밖에 없고 두 번째는 스테이크고.
네. 음, 그러면 스테이크 하나, 파스타 하나, 그럼 블랙 올리브랑 레드 하나씩 해서 둘이 같이 같이 하나 먹을게요.
그래.
오라, 오라버니.
그럼 나도 못했어.
운전을, 오늘 운전을 해주셔가지고.
예, 아유, 어떻게 또 아쉽네요.
예.
<laughs> 뭐야, 원래도 못 먹으면서. 원래도 못 먹어요. 우리 원래 잘 안 먹어요.
아, 그래요? 아, 그래서 버스 타고 갈 줄 알고.
<laughs> 그러니까. 그러니까 원래 집은 강남 쪽이시잖아요.
예, 예.
그죠?
그래서 여길 잡았는데.
그래서 내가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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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요 드세요.
아,
아니요. 아, 오라버니 드세요. 네. 오빠 뭐. 어. 저는 이렇게 발사믹이랑 에피타이저 뭐예요 이게? 전복이에요? 어. 전 에피타이저는 전복. 음, 새우하고 전복이구나. 오빠 전복 먹고 싶다 했는데 <laughs> 나왔네. 전복이 마, 마, 맛있다. 원래 이탈리아 음식 좋아하시죠? 너무 잘 어울리죠? <laughs> 이 토마토랑 전복이랑 되게 잘 어울리네. 생각도, 생각도 하지 못한 조합인데
음. 이 집이 나중에 오면 예약 안 하면
사람이 없, 음, 그래요.
고생이 많아서 한참 기다려야 돼.
아니 토마토랑 전복이랑 이렇게 잘 어울리는 거 처음 봤네. 맛있네. 에피타이저가 이미 맛있어.
음.
본식보다. 과일 샐러드다. 부라타 치즈를 세 개나 많이 올려줬어요.
그럼 오랜만에 저녁 많이 드시는 거네?
그렇죠.
<laughs>
오랜만에, 오랜만에 저녁 후하게 먹고 있습니다. 음. 그리고 자취하면서 느낀 건 과일을 먹을 일이 별로 없어.
아, 그래요?
조금씩 안 파.
우리 회사 이십, 이십, 이십삼.